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관할 법원이 전주지방법원인데 이 법원에서 최저변제금으로 개시결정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사행성 소비가 없는데 이 법원은 어떻게든 변제금을 올리려 하는 법원입니다. 보정권고에서 변제금 상향에 대한 보정이 나왔고 변제금을 올리지 않고 변제 기간을 36개월에서 40개월로 4개월 양보하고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거주하는 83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롯데카드, 농협은행, 삼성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롯데캐피탈, IBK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 국민카드, OK캐피탈, OK저축은행, 앞으로 파이낸셜 대부 다중채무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4158만 3,723원이며 이자 70만 738원, 합계 4228만 4,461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21만 3,177원이 있으나 예금은 185만원까지 공제되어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배우자의 보험 2분의 1인 24,366원이 청산가치입니다. 배우자의 보험은 공제금액 없이 절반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자동차의 환가예상액 402만 5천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부동산 토지 지분을 가지고 있어 환가예상액 121만 3,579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526만 2,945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4개월을 근무하였고 미성년자 자녀 1명이 있어 1.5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익산시의 관할 법원인 전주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배우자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배우자의 직업이 없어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171만 5,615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51만 5,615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20만원을 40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19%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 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